나 그럼 상혁이 형이랑 제발 사진 하나만 찍게 해줘.
모모 안익십하는 타입이냐고?
제발. 그걸 왜 나한테. 인사 좀 할까요, 여러분?
반갑다모.
오늘 좀 긍정적으로. 오연아 안녕. 잘 지내고 있어? 밥 먹었어? 보고 싶다 뭐. 뭔 컨셉이야 미치겠네. 내가 주말에 밥 먹자니까 개무시했잖아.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그랬나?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그랬다면 정말 미안하다 모.
님도 깜짝 안 하고 해줘야 세련남이 될 수 있구나 하는
다음부터는 그럴 일 없을 거다 모. 주말에 밥 먹자. 내가 살게. 아직도 카톡 안 읽씹 중인 건 어떻게 할 건데? 아! 카카오톡 안 읽씹 이제 안 할게. 미안하다 모. 앞으로 그럴 일 없다 모모모. 아니, 안 읽씹했나? 형 내가 샤라웃도 해줬는데
이그 있니모.
미안하다 모.
말투만 모모모면
이거 입니 모. 나 그럼 상혁이 형이랑 제발 사진 하나만 찍게 해줘.
모모 안익십하는 타입이냐고?
제발. 그걸 왜 나한테 말하냐 모. 그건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다 모. 그럼 누구한테 말해? 줄 설게. 확인했다 모. 내가 대결 물어보고 알려줄게. 줄이 좀 길긴 해 근데. 이건 또 뭐야? 가는 거야? 반갑다 모. 가자 모. 누구 있어? 이거 할 사람? 친구들도 오는데.
그게 실력 예측 플레이면 프로해야지.
누구? 어? 사과게임 누구냐? 훈아, 오케이.
유디유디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사과게임이 누구야? 민석이 지금 이거 들어와 있는 거 모르는 거 같은데?
엄마 들어와 빨리. 치밥이랑 부대찌개 먹을래? 야, 부대찌개 같이 먹을래?
<laughs> 지금 뭐 먹을래 이러고 있는데, 야. 이거 나가도 돼? 아, 내가 지켜줄게, 이거는. 일단 나가. 지금 뭐 10시에 밥 먹는 거 얘기하고 있네, 이거. 느낌이 오거든요? 다 원딜팀, 서포 정글, 도란 마타, 티모 페이커. 이거는 티모 페이커가 1등이 맞다. 저 이제 아레나 좀 알았어요. 용기 가자. 가보자. 이거 용기 맞네. 우리 다 용기지? 얍. 마오 딩거요? Oh my god. 나 딩거 진짜 처음 해보는데. 상혁아 미안하다. 나 딩거 처음 해봐. 나 이거 <laughs> 근데 아 이거 딩거 템 오케이 가? 와 여기도 진짜 개냄새 나긴 한다. 와 초가스 녹턴 개사기네 여기. 2번? 아니 딩거 처음인데 이거 내기 없지?
<laughs> 렉이 없는 거야? <laughs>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우리 이거 우리. 아이. 오케이. 술탄 투척 피해주고. 나 죽어요, 나 죽어요! 살려줘! 아니 이거 딘거 뭐야? 아니, 너무 어려워 챔피언. 미안해 상혁아, 나는 갔어. 괜찮아? 아니 나 딘거. 여러분 이거 스킬 뭐 선마해? <laughs> 괜찮아, 이거 우리 후반 조합임. 후반 조합이다 우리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후반 조합이야. 뭘로 갈까? 이거 허거라고요? 포탑 3개 깔고 기다려. 오케이. 근데 조합이 진짜 우린 어렵긴 하다. <laughs> 아니 딩거 쓰레기야. 상혁아! 이거지! Good! 잔혹행위 인정? 이거 인정하시죠? 좀 돌려볼까? 가자. 아니 이 맞추면 되잖아 이거. 더 맞춰버렸잖아. 뭐뭐뭐. 일로와 일로와. 도박꾼의 칼날 확인했어 상혁아. 너의 그 핑 나중에 잡자는 거잖아? 오케이, 너가 먹어, 너가 먹어. 먹어 먹어 먹어. 그렇디. 좋은데? 빠라바라바! 잠깐만! 나 가버렸는데? 너가?
아. 빠라바라바! 빵과 치즈 무한 수류탄. Q는 어차피 계속 쓰잖아. 빵치가 맞아 이건. 티모 스타일로 간다. 야, 매너 좀요. 아트님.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Oh my god, oh my god! 아. Kiting 오케이. 아. Kiting이 어렵네, 이거. 고맙다, 뭐, 고맙다, 뭐, 티모산. 오케이. 깨달았다. <laughs> 치감 내가 갈게. 치감 갈게. 스킬 맞춰서 Q 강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살아? 미안해, 상혁아! 살려줘! 살려줘!
우진아 요즘 돈 많이 벌어서 그런 거냐고?
고마워. 잠깐만. 야, 얘 안 죽는데? 아니, 궁이 또 돌아. 뭐야, 이거! 살려줘! 살려줘! <laughs> 미안해! 못 살리네? 아니, 근데. 기다려봐, 이좀. 마관. 바로 RW. 아, 잠깐만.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해요, 마오카이님! 아니, 럼블궁, 이거 왜 이렇게. 아니, 럼블궁, 사기인데?
좋은데? 잠깐만! 아, 미안해요 마오카이님. 한 번만 더! 아니, 아! 진짜. 가보자! 할 수 있어 이거. 근데 이거 그냥 페페 승승승승승승승승 하면 되는 거잖아. 잠깐만, 이거 빨리 쪼여지는 것 같은데?
용기는 이제 넣어두자 모.
누군데? 여긴 이기네. 다행이다. 아, 여기는 이겨. 야, 뭐야 이거. 아. 나 살려. 나 죽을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살려줘! 살려줘! 오, 좋은데? 마오카이 나이스! 살려줘, 살려줘! 제발! 야, 근데 마오카이가 이득 아니야, 이거? 마오카이가 이기잖아! 컷! 수고요. 대상혁. 뭐 갈까? 아, 돈 너무 많이 주는데? 이거는 100개 가야지. 조냐 가라고? 이미 샀어. 되돌리기가 안 돼. 미안해. 조냐 근데 좋긴 하겠다. 녹턴 초가스 원콤만 한 턴만 받으면 돼서. 봐줘. 봐줘! 한 번만요! 너네! 막 오케이, 푸시. 아, 이게 나 잡으러 온다니까? 오지 마라. 아, 이게 죽어요? 상혁아, 어때? 괜찮아? 밀치고! 지렸다! 아, 잠깐만! 밀치고! 저 뭐야, 원거리 공격! 괜찮아? 초가스는 뭐 피, 야, 피 12,000인데? <laughs> 나 진짜. 하. <laughs> 까비, 아니, 딩거가 조합이 에바네. <clears throat> 아니, 조합 차이가. 아, 근데 우리 호흡은 좋아. 아니, 그니까 우리 호흡은 좋은 거 같은데. 아, 나 진짜 딘거 말고 아무거나 줬으면은 나 이 정도는 아닌데 진짜. 여기가 1등 할 것 같은데?
내 시간.
어? 피오라고? 아, 초가스 뭐야? 와, 개세다.
꿈이 어떻게 태어나는?
와, 근데 이거 심지어 그거네. 원거리 공격 먹은 것 같은데? 그니까 최상급 조준경 먹었네, 녹턴도. 어? 사과게임? 개센데요? 어? 렐? 렐? 와, 렐? 야, 렐이 딜이 나와? 아니, 근데 제가 어제 그 얘기 들었어요. 저랑 같은 팀에서 1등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다 꼴등이야. 나랑 팀에서 우리끼리 내기했을 때 다 꼴등 해가지고. <laughs> 나 아레나 연습을 좀 해야 되나, 이거? 티모 모자 뭐냐? 오, 이거 뭐야, 그림자. 질리언 개재밌겠는데? 어?
갈 시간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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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는 어? 궁 못 썼다, 질리언. 이거 렐이 이기나? 렐? 렐? 결국에 렐이 피가 더 많긴 하거든요? 렐이 이겨? 어, 에코궁 근데? 렐이? 렐이 이겼죠. 그러면은? 근데 이게 의미가 없어. 여기를 못 이겨. 초가스 녹턴이 말이 안 돼. 근데 이거는 내기가 없어서 다행이긴 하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손풀기였잖아. 예. 손풀기. <laughs> 손풀기잖아요, 그죠? 이거 뭐야? 그냥 안 때리는데?
어? 와, 궁 썼어요. 궁 썼어요. 한번 살았고, 살았고. 근데 렐이 안 죽어요. 렐이 안 죽고. 오, 이거 근데 아, 녹턴이 개세거든요. 근데 쪼여지면, 쪼여지면, 쪼여지면? 근데 피가 많은 건 녹턴 초가스가 많긴 한데 이러면은 녹턴 초가스가 이겼죠. 와, 근데 녹턴 저거 개사기다. 조준경. 야, 여기 1등이다. 아트렉사이? 아트렉사이 나 왜 이제 봤냐? 여기 그냥 초가스 녹턴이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야, 가만히 있는 거 뭐야 이거. 자, 들어갔어요. 근데 이거 녹턴이 개세요. 말이 안 돼요 녹턴. 아, 제제. 하이던부시 들어와. 랭크 돌리고 있었네 이거. 다시 가야지. 상혁아 나 버리는 거 아니지? 상혁아 나 버리는 거 아니지? 어?